안녕. 내가 안 갈 줄 알았냐? 간다. 야? 절대 오지 마라. 자네가 오면 내가 고통을 받는다. 쳐다도 보지 마라 진짜 top.
이번 상대는 문도입니다.
야! 그거나 먹어. 탑치빨 생각하지 마라. 안 빨릴 거니까. 얘 초반 갱 걱정하나? 아니 뭐 냉정한 판단이긴 해요. 개 걱정하는 게 잘못된 건 아닌데 그래주면 난 고맙다 이거지. 왜냐하면 우리 정글은 top은 쳐다도 안 볼 것이기 때문에. 젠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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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괜찮아요. 문도는 레드불 들고 있어도 괜찮아. 제이스 같은 놈이 들면 이제 완전 <laughs> 뒷목이 그냥.
자존심 강한 여섯 불알의 대결.
뭐야, 쟤도 그거야? 이걸 어떡하나. 내가 원조인데. 원조 맛집에 온 것을 환영한다. 사이비 세기의 대결 삼부랄 문도 대 삼부랄 나서스. 자, 육십 스택 좋아. <laughs> 벌써. 아, 갱 안 온다미. 어? 잠깐, 이렇게 되면 모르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뒤지더라도 이건 먹고 뒤지겠다.
와우.
자, 죽일 준비 완료. 방심하고 들어오면 바로 죽여버린다. 나서스 킬각 칠 렙부터 장난 거예요. 다만 킬각이라서 까불다가 보통 잘 뒤져요, 대부분. 나도 좀 그렇게 <laughs> 뒤지는 편이고. 나서스가 빠꾸가 없어서 먹으러 와야 되거든? 한 대만. 저 킬각인데, 킬각이긴 한데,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빵! 아. 이래서 문도 만나면 졸라 행복해. 집에 가면 나온다. 팔십삼 원이니까.
왜 다른 데 가시면 안 돼요가 나왔지? 왜? 뭐야? 돈 벌 생각하지 마라. 뒤진다. 아, 둘이 싸워요 지금? 저렇게? 또라이들이네. 음, 이블린이 오면 조금 위험한데 마방을 안 올려서 그래서 싸우죠. 십일 레벨 찍으면 안전하다. 야. <laughs> 오, 착취 드디어 빨렸다. 몇 번 빨렸지 나? 세 번 빨렸네. 많이 빨았네 아저씨. <laughs> 아이, 뭐하는 짓이야 이게. <laughs> 오케이, 집에 안 가도 된다. 약간 걱정했던 게 이제 내가 혹시나 죽지 않을 거라는 건데. 죽으십시오. 죽으십시오. 일단 피업이 먼저라. 피업부터 하고. 자, 나 먹을 거 다 빨았다. 잘 있으라 간다. 어? <laughs> 존나 싸우겠네 지들끼리. <laughs> 자나야지. 백 퍼센트 싸운다. 백 퍼센트. 데스 없잖아요. 미드는 잘하지. 원딜 못해도 미드가 잘하면. 미드가 어중간한데 원딜이 못하면은 좀 슬픈데. 먹고 싶으면 와서 먹어. 칼 던지지 말고. 어? 이거 같네? 그래서 딜이 다 박히는구만 내 Q가. 어... 마이가 없네요. 빼자. 굳이 내가 여기서 죽어줄 이유는 없는 것 같다. 잠깐! 마이 존나 쓰레기네? 저 따위 놈한테 내가 죽을 리가 없다. 안녕? 내가 안 갈 줄 알았냐? 간다. 이게 나서스지요. 요새 제가 딴 거만 계속해서 나서스 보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나서스다! 내가 bottom 가야지. 내가 bottom 갈게. 니들은 딴 데 가. 그리고 생각보다 나서스가 삼부랄 하면요 되게 좋은 게 여기도 삼부랄 재료요. 삼부랄 다 써. 애지간하면 나서스는. 이것도 이제 상대에 따라 가지고는 이런 거 갈 수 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서스 삼부랄은 진짜 좋아. 잘 크긴 했다. 십칠 분 십사 렙. 음. 킬도 잘 먹고 씨에스도 잘 먹고 스택도 잘 쌓은 나서스. 뭐 어쩌라고. 미치셨나?
아이고. 한 대만 더! 아, 아까워라. <coughs> 조금 아까웠어. 하지만 이제 철반은 달리고 싶다. 얼마 안 남음. 씨에스 먹을 생각하지 마라. 이것은 나의 경고다. 이거 아이템에 지면은 죽어야 된다 진짜. 백수 세진 않은데? 얘가 너무 망했어요. 근데 얘 궁 썼잖아. 궁 썼는데 왜 여기 있어요? 맞아? 어. 나 니한텐 궁 쓰기 싫거든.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좀 죽어줬으면 좋겠어. 와, 이십 분 십오 렙이다. 잘 컸다. <laughs>
Oh, yes!
이거 웃자쓰고. 빡. <laughs> 속이 시원하구만 그냥. 누가 나를 막겠느냐. 어, 막으세요. 혹시 이거 혼자 지우러 오신다거나 그런 미친 짓을 하시나요?
네, 정답입니다.
하시네요? 죽어야죠 뭐. <laughs> 그럼 죽어야지 뭐. 자, 자. 어이, 반갑다 친구야. 오랜만이네. 이십일 분 십육 렙 나서스다. 니들 이거 어떻게 막으려야? 자, 집에 한번 갔다 올게. 내가 원래 이렇게는 안 할라 그랬는데, 잠깐만. 어차피 이렇게 찍었으니까 나 존나 세니까 효진 갈래. 방해하면 뒤진다.
처치했습니다.
지금부터 backdoor가 아닌 앞도어를 실시한다. 진정한 남자는 backdoor 따윈 하지 않는다. 막아볼 테면 막아보아라. 간다. 앞도어를 실시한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마재님 물리 관통력 나서스 보여주실 수 있어요?
이야! 궁 다 뺀 것 같구만. 아니, 앞도어 성공했지. <laughs> 여기까지 밀었는데. 이게 바로 성공이라는 겁니다. 자, 다음 앞도어는
파괴했습니다.
다음 앞도어 방해하면 죽인다. 이걸로 죽인다. 가자. 군자는 대로행이라.
억제기를 파괴.
군자는 대로행이라. 군자는 대로행이라.
빡! 군자는 대로 아이 군자 사망. <coughs> 어쩔 수 없다. 군자는 뛰지 않기 때문이다. 등을 보이지 않는다. 지난 한 주 동안 리그 오브 레전드를 플레이한 경험은 즐거웠다. 매우 그렇지 않다.
이런 개나리를 봤나?
말이 되는 소리를 하네. 음, 그렇지. 역시 군자는 음, 좋았어.